네, 이번에는 곱셈공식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제곱이에요. 그죠? 자, 근데 선생님이 앞에서 a 플러스 b의 제곱 할 때는 말이에요. 자, 너무 자세하게 설명 안 했는데 여기서 한 가지 설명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를 두 번 뽑은 아이예요. 그래서 요렇게 a제곱, 맞아요? 플러스 요렇게 하면 에이비, 요렇게 하면 비에이, 요렇게 하면 b의 제곱이 나올 거예요. 맞죠? 그래서 에이비랑 비에이가 두 개 나오기 때문에 a제곱 플러스 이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나왔어요. 맞아요? 자, 여기서 자세하게 보시면요. 선생님이 여기 음, a가 몇, 이거 어차피 제곱을 했다라는 얘기는 말이에요. 두 번 뽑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든지 이렇게 곱하든지 문자들은 차수가 이 차식이 돼야 됩니다. 맞아요? 네, 두 개의 차수가 무조건 곱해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얘는요, 얘는요, 네, 여기는요, A가 두 번 뽑힌 거예요. 맞아요? 얘는요, A, B, B, A 이렇게 뽑힌 거고요. 얘는요, B, B가 뽑힌 거죠. 됐어요? 그래서 나온 거예요. 선생님이 이 얘기 왜 했을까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을 설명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A 플러스 B의 세제곱은요, A 플러스 B, A 플러스 B, A 플러스 B예요. 맞아요? 좋아요. 자, A를 세 번 뽑죠. 어쨌든 얘는 차수가 삼 차는 돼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A의 세제곱 플러스 오. 자, 어, 여기를 써야 되는데, 보세요. 여기 써야 되는데, 자, A, A, B 이렇게 뽑을 수 있어요? A 두 개, B 하나. 맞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좀 써놓을게요. A, A, A예요. 그다음 A, A, B 뽑았어요. 그럼 이번엔 얘한테 A 뽑고 A, B, A 뽑을 수 있죠. 맞습니까? 그 다음에 이번엔 얘가 B를 뽑고요. B, A, A 되는 것도 이해되나요? 좋아요. A제곱 B가 총 몇 개 있죠? 세 개 있어요. 그래서 삼 에이제곱 B가 되는 겁니다. 되셨어요? 그 다음에 이번엔 얘 A를 하나 뽑고 B를 두 개 뽑는 경우가 있죠. 맞아요? 그래서 A, B, B가 있어요. 여기서 A 뽑고 B 뽑고 B 뽑고, 이번엔 앞에 거에서 B 뽑고 A 뽑고 B 뽑고, 그 다음에 누구? B 뽑고 B 뽑고 A 뽑고. 맞나요? 네, 그래서 삼 에이비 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은 누굽니까? B의 세제곱일 거예요. 왜냐하면 B만 세 개 뽑으면 되니까요. 되셨어요? 자, A를 세 개 뽑았습니다. 맞아요?
B, A 두 개에 B 하나 뽑았고요. 맞아요? A 하나에 B 두 개 뽑았고요. 그 다음 B만 세 개 뽑았습니다. 됐어요? 네. 자, 요 경우의 수는요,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란 뜻이에요. 에이비 제곱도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세 가지란 뜻이에요. A만 다 뽑는 건 한 가지 경우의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일입니다. 되셨나요? 음. 그래서 아까 제곱에서도 어차피 두 개는 뽑아야 되는데 A를 두 개 뽑고 하나 뽑고 그 다음엔 빵 개 뽑고, 마찬가지로 A 세 개, A 두 개, A 두 개에 B 하나 뽑았잖아요. 그죠? 어차피 세 개는 뽑는 거예요. A 하나에 B 두 개는 뽑았고요. B 세 개 뽑았어요. 이해하셨어요? 요런 순서대로 됩니다. 됐죠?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요. 자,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말이에요. 이렇게 되겠죠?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자, 뽑아볼까요? A, A, A 세 개 뽑았어요. 그 다음에 A 두 개에다가 B를 뽑는데 B가 마이너스를 갖고 있네요. 맞아요? 그 다음 마이너스 B에 A, A. 자, 이번엔 A를 하나 뽑고 B, B 뽑고요. 맞죠? 그 다음 누구죠? 마이너스 B에 A, A 뽑고요. 그리고 누구요? A에 마이, 아이고 잘못했네 여기. 그냥 보십시다. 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에 A 뽑았죠. 여기는요, A가 아니라 짜란! 어떻게 돼야 돼요? 네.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가 됐죠. 그 다음은 B, B, B인데 B가 다 뭐 달고 있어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되셨어요? 잘 보십시오. 얘 전개하면 A의 세제곱입니다. 여기 보세요. B가 마이너스 하나 갖고 있기 때문에 A의 제곱 B가 몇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있죠. 에이비의 제곱이 몇 개 있죠? 자, B가 두 개여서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됐죠. 에이비 제곱이 세 개 있죠. 그 다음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되셨나요? 네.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식하고 요식만 지금 잠깐 다시 볼까요? 요식하고 요식만 잠깐 볼까요, 우리? 자, 그래 놓고 봅시다. 여기는 다 뭐예요? 플러스죠. 당연하죠. 양수니까. 근데 여기 보시면 에이 마이너스 비의 세제곱은 말이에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음, 마이너스가 여기 있죠. 왜요? B가 하나 있을 때, 홀수 차수일 때. B가 두 개 있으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돼서 플러스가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B가 세 개니까 여기는 마이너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B가요, 홀수 차수일 때가 뭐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이너스가 된다라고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되셨어요? 네. 선생님이 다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요, 우리가 써볼 수 있겠죠. 이제 다 했죠. 뭐예요? A, A의 세제곱, 그리고요, 플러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맞아요? 얘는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됐어요? 좋아요. 자, 근데 선생님이 여기서 우리 또 중요한 거 하나 있습니다. 자, 아까 일 번하고 이 번의 관계식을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거기도 이렇게 써놨을 거예요. 자, 저번에 좀 본지 오래된 사람, 우리 이거 시간차 두고 외우게 하고 있죠? 그러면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선생님이 그때도 이렇게 곱셈 공식의 변형이라는 말을 했을 겁니다. 네, 곱셈 공식의 변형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번에도 누구랑 누구 남겨놓고 싶어요? 얘랑 얘만 남겨놓고 싶죠. 이렇게 남겨놨죠? 얘네들을 넘겨야 돼요. 그죠? 넘겨야 되는데 얘네들을 어떻게 해서 넘겨요? 요거를 묶어서 넘기죠. 맞아요? 요거를 조금 보기 좋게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될 거예요. A 플러스 A의 세제곱이고, 자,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에 얘네들을 삼 에이비로 묶습니다. 삼 에이비로 묶어요. A 플러스 B 되는 거 이해되세요? 네. 얘 같은 경우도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보이세요? 네. 얘네들도 어떻게 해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먼저 쓰면 여기 빨간 글씨 여기 보이죠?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이번엔 공통으로 들었거든요. 자, 마이너스 삼 에이비로 묶으면 말이에요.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되셨나요? 자, 그럼 이제 이 노란색 보시면요. 얘네만 넘기자. 얘네만 넘기자. 얘네만 넘기자. 요것만. 얘네만 넘기자. 됐어요? 응. 그래서 뾰로롱 하고 얘가 넘어갔고 뾰로롱 하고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얘는요. A 플러스 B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비의 A 플러스 B입니다. 넘어갔어요, 얘가요. 됐어요? 얘는요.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플러스 삼 에이비의 A 마이너스 B입니다.
여기까지 다 되셨어요? 좋습니다. 어? 근데 말이에요. 이거 외워야 돼요. 완전 중요해요. 네. 근데 말이에요. 십이 번 보세요. 십이 번. 어, 같은 식이에요. 그죠? 같은 식. 그래서 이거는 뭐가 될 거냐면요. 거기다 써놓으세요. 인수분해. 됐나요? 자, 인수분해란 뭡니까? 인수분해란? 인수분해란? 선생님이 저번에 인수분해란 해서 설명을 꽤 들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인수분해라는 것은요. 뭐예요? 자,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바꾸는 거라고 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예전에 배웠던 소인수분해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십이라는 수는 일 더하기 십일도 되고요. 십이라는 수는 이 곱하기 육도 되고요. 십이라는 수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도 됩니다. 맞아요? 네. 이거 항 몇 개예요? 두 개죠. 항 두 개예요. 인수분해 됐나요? 안 됐어요. 인수분해는 단항식, 즉 곱의 꼴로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인수분해 아니에요. 얘는 인수분해가 됐죠. 인수가 누구예요? 이도 되고요. 육도 되고요. 십이도 되고요. 일도 돼요. 맞아요? 자, 소인수분해는 뭐였죠? 인수분해는 된 건데요. 이 인수들이 소수로 이루어졌을 때 소인수분해라고 합니다. 됐어요? 음. 그래서 중학교 때 했던 문제들 중에 이런 문제 있었죠. 이거는 쓰고 지울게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 이런 문제가 있었어요. 인수인 것은? 하고 물어봤어요. 엑스 마이너스 일도 인수고 엑스 마이너스 이도 인수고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이도 인수였다. 일도 당연히 인수다. 맞아요? 네, 좋습니다. 그래서 요걸 지금 했습니다. 다항식을 단항식으로 바꾸는 게 뭐다? 인수분해구나. 이해하셨나요? 네. 자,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무슨 얘기하고 싶겠어요? 무슨 얘기하고 싶겠어요? 자, 얘 인수분해가 되었느냐라는 거죠. 인수분해가 되었습니까? 인수분해가 여기 안 됐죠. 얘는요. 그래서 우리가 인수분해를 하겠습니다. 자, 공통인수 보이시죠? 여기 위에서 공통인수 보이실 거예요. 요렇게요. 요렇게 공통인수 보이실 거예요. 자, 누구로 묶어요? A 플러스 B로 묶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조그맣게 좀 써놓을게요. A 플러스 B로 묶습니다. 그럼 뭐죠? A 플러스 B의 제곱 남고 얘는 마이너스 삼 에이비에 어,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남아요. 맞아요? 자, 그래서 선생님이 밑에다 다시 쓸게요. 어떻게 된다고요? 얘는요.
자, a 플러스 b로 묶어요. 그래서 a 플러스 b에 그럼 가로 열고 a 플러스 b에 제곱이 남았죠, 여기요. 맞아요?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되고요. 얘는 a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는요, 결론적으로 a 플러스 b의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됐나요? 네. 자, 그렇다면요, 얘는요, 얘는요, 얘는 어떻게 될까요? a 마이너스 b로 묶는 거 보이세요? a 마이너스 b로 묶었어요. 자, 그래서 얘는요, a 마이너스 b로 다시 묶도록 하겠습니다. a 마이너스 b로 묶도록 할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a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요, a 마이너스 b에, 자, 여기 보세요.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비 플러스 b제곱. 맞나요? 아이고, 삼 에이비예요. 네. 그래서 a 마이너스 b의 a의 제곱, 얘네 둘 계산하니까 플러스 에이비 플러스 b의 제곱이에요. 자, 완성된 그걸 보시면요, 선생님이 이렇게 써놨고요. 자, 필기하실 분은 멈추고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지금은 잠깐 저를 따라오세요. 자, 선생님이 여기에 지금 이렇게 필기하기 전에 여기 보시면 완성본이 이렇게 있죠. 여기. 음, 얘네들을 외우시는 거예요. 선생님은 설명하기 위해서 해놓은 거고요. 너네들이 여기에 니네들이 알아듣기 쉽게 노트하기를 바래요. 음, 선생님 거 그대로 베끼는 거는 엄청난 게 뭐 메리트가 있진 않아요. 스스로가 어, 이런 거였구나 라고 할 수 있어야 돼요. 됐어요? 결론적으로는 외워야 될 건 뭐다? 뭐다? 외워야 될 건요? 얘다. 이것은 음, 이것은 이거구나. 이것은 이거구나 라고 외우셔야 된다라는 거죠. 되셨어요? 위에다가 어차피 표시가 돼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 지금까지는 뭐 설명했냐면요. 선생님이 여기 보시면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설명을 한 거예요. 아까 인수분해에 대한 내용도 여기 있고요. 그래서 잘 알아두시고 중요한 거기 때문에 선생님이 지금 밤 늦은 시간인데 네, 어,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네, 곱셈 공식 영상 마칠게요.